안녕하십니까. 여긴 대구입니다. 꽃가루가 무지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실내인데 개운죽이 파릇파릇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헬기를 타고 경주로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경주 상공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네, 여기 불국사, 불국사의 첨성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첨성대 주변에 무언가 많은 장치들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시작.
자, 여기는 경주입니다. 아, 이 경주 첨성대에 보니까 주변에 무언가 많은 장치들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경주 첨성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경주 첨성대는 삼국시대 신라 선덕여왕 때 세워졌으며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하늘을 관측하는 천문대입니다. 국보 삼십일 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 첨성대는 서른, 어, 육십사 개의 어, 블록으로 지금 쌓여져 있습니다. 실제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블록으로 되어 있겠죠. 자, 나침반이 장치가 되어 있고 동서남북을 이렇게 방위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경주에 지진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이 첨성대가 위험하다는 어떤 그런 말이 있어서 우리가 첨성대 주변에다가 지진을 감지하는 센서를 설치했습니다. 여기 조그만 거 보이시죠? 이것이 바로 지진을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진동을 감지한 다음에 아두이노 보드에다가 그 진동이 발생했다는 것을 보고하게 됩니다. 보고를 받은 아두이노 센서는 어, 지진이 얼만큼 발생했는지를 여기 어, 엘이디 디스플레이에다가 표시를 하게 되겠죠. 지금 영으로 되어 있는데 지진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지진이 발생했다면 어, 여기 이제 엘이디, 고휘도 엘이디와 그 다음에 버저에다가 신호를 울리도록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가상으로 지진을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주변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지진이 발생하면 바이브레이션 체크가 숫자가 올라가게 되고 지진이 발생했다라고 이렇게 모니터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신호를 신호로 알려주게 됩니다. 자, 좀 더 멀리서 한번 발생시켜 볼까요? 자, 이 멀리서 한번 지진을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더 멀리서 해보겠습니다. 자, 카메라 이쪽으로 한번 해보시죠. 아주 멀리서 한번 지진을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여기는 지금 부산입니다. 부산에서 지진이 발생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진파가 쭉 가서 네, 첨성대에 갈 때 첨성대에 있는 센서가 한번 작동이 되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되죠? 자, 이번에는 저기 멀리 어, 부산보다 더 먼 데가 어디지? 하여튼 제주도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주도. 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기는 안 되는 거죠. <laughs> 자, 일단 부산에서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작동이 되면 어, 지진이 어떻게 발생했는지를 다 체크를 해서 뭔가 첨성대를 지키기 위한 뭔가 대비할 수 있는 무슨 어떤 방법을 연구할 수 있겠죠. 자, 이상 경주에서 알려드렸습니다.